해지 무렵 바람 도 몹시 부던 날, 집에 돌아오는 길, 버스 창가에 앉아, 불어오는 바람 어쩌지도 못한 채, 난 그저 멍할 뿐이었지, 나는 이리 바본지, 어리석은지, 모진 세상이란 걸 아직 모르는지, 쳐지는 오름 입술 물어서 흔들며 내려야지 하고 일어설 때저 멀리 가까워 오늘 정류장 앞에 기미하게 일렁이 그대부터 기다렸는지 알 수도 없는 알만 동동 구르고 있는 그댈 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그대로 영원히 있을 수만 있다면 Osionfish. 그대여서 고마워요 날곁이 뒤풀고 있네 청류창 앞에 미하게 마치 발 들고 내얼굴 찾아 헤매는 내가 사준 옷을 또 입고 그댈 봤을 때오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대안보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의 원히 있을 수, 만, 있다면 오 그대여 그대여 쏠, 고마워 해질 무렵 바람도 없시부던날 집에 돌아오는 길 버스 창가에 앉아 불어오는 바람 어쩌지도 못한 채난 그저 멍할 뿐이었지 나는 이리 바본지 열리석은지 모진 세상이란 걸 아직 모르는지 처진 우름 입술 물어서 감기며 하고 일어설 때저 멀리 가까워 는